안녕하세요. 제가 좋아하는 헤어 액세서리 제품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이 여름이다 보니까 좀 덥고 또 장마 때문에 습하고 또 머리도 부시시해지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확실히 머리를 묶는 때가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제가 많이 하고 다녔던 헤어 액세 제품들을 조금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우선 첫 번째 제품은 요건데요. 바로 요 실핀입니다. 요 실핀은 네이비 컬러의 무광 텍스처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실핀 위에 이렇게 구슬이 똥똥똥똥똥똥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형태의 실핀이에요. 요즘에 하이틴 스타일이 좀 많이 유행을 하면서 이런 실핀 스타일링이 좀 많아졌는데 저는 모델 김하연님, 그분이 실핀 스타일링 한 거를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따라서 해보려고 요거를 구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cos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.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여기에 이렇게 하나 꽂아주고 여기다가 한 개 더, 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쪽에 두 개 쌍으로 꽂아줍니다. 조금 저는 이걸 했을 때 귀여운 느낌을 연상하기보다는 모델 김하연님을 떠올리면서 좀 약간 모델 같은 그런, 그런, 그런 느낌을 떠올리면서 착용을 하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되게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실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이렇게 긴 헤어스타일 그리고 생머리의 헤어스타일을 가지신 분들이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요거는 제가 전에 What's in my bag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인데요. 이거는 백 퍼센트 실크 소재로 된 스크런치 제품이에요. 이거는 buhee라는 브랜드에서 구입을 했고요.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스크런치 제품들은 거의 다 쉬폰 소재잖아요. 조금 탱글탱글한 느낌이 든다면은 이거는 실크 소재여서 조금 묶었을 때 다른 모양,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더라고요. 요거는 좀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을 연출하기에 딱 좋은 그런 스크런치 제품입니다. 이게 굉장히 빅 사이즈인데 착용했을 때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고급스럽고 청순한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서 컬러가 정말 다양한데 저는 이 아이보리로 구입을 했습니다.
여름에 이런 아이보리 상의에다가 세트로 같이 매치해도 되게 예쁘고 겨울에 이제 뭐 네이비 코트, 블랙 코트 이런 거에 딱 이렇게 포인트로 해주면은 진짜 예쁩니다. 이거 한번 제가 지금 착용을 해볼게요. 딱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scrunchie가 옆에서 보이는 그런 진짜 큰 사이즈를 찾고 있었는데 바로 요거를 발견하게 됐거든요. 약간 좀 나는 청순한 느낌을 좋아한다, 청순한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부히 scrunchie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인데요. 요거는 제가 동대문에서 삼천 원 주고 구입한 스크런치 제품이에요. 이것도 빅 사이즈긴 한데 아까 봤던 scrunchie에 비하면은 굉장히 작아 보이죠? 근데 정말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이것도 중 사이즈 정도 되는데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고 무난하게 데일리로 막 쓰기 좋은 그런 스크런치 제품이고, 요거는 시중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쉬폰 소재이고요. 컬러는 블랙 컬러입니다. 확실히 좀 블랙 의상이나 뭐 좀 어두운 계열의 의상을 입었을 때는 좀 밝은 계열의 scrunchie보다는 이런 어두운 계열의 scrunchie가 확실히 더 매치가 잘 되고 어울리더라고요. 이 블랙 컬러는 청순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좀 들어요. 가성비 진짜 좋아요. 동대문에 그냥 종합상가 가시면은 이런 스크런치 정말 널려 있어요. 그 다음으로는 요것도 네이비 컬러의 scrunchie입니다. 요것도 쉬폰 소재인데요. 요거는 약간의 이런 결감이 보이고 광택감이 살아있는 그런 scrunchie입니다. 이 제품은 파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요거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에서 팝업으로 열렸을 때 구매한 제품이에요. 아까 블랙 컬러의 scrunchie랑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. 이게 확실히 좀 풍성하고 좀 볼륨감이 살아있는 그런 스크런치 제품이에요. 전 네이비 컬러의 옷들이 좀 많은 편인데 그때 딱 네이비 컬러로 깔맞춤해서 착용하기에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. 네이비 컬러의 옷을 입을 때 혹은 어두운 컬러의 옷을 입을 때 마찬가지로 이것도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저는 스크런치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청순한 분위기를 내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, 또 스크런치 제품이에요. 이거는 인앤양에서 구입한 스크런치 제품입니다. 이 scrunchie는 완전 오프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 소재 같은 경우는 좀 안에가 이렇게 잘 비치는 면이랑 뭐가 혼방된 그런 느낌의 소재예요. 그래서 안에 이렇게 잘 비치는 형태 제품이고 이렇게 택이 이렇게 네모나게 달려있어요. 근데 이 택이 굉장히 포인트가 돼서 이 택을 꼭 보이게 머리를 묶어줘야 됩니다. 인앤양 적혀있고 여기 뒤에도 이런 로고가 박혀 있어요. 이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린 scrunchie랑 조금 다르게 조금 더 하이틴 느낌, 조금 더 캐주얼하고 가볍고 조금 더 영한 느낌의 그런 스크런치 제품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제품이 광택감이 전혀 없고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아, 이걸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왜 이제야 샀을까 할 정도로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팔에도 이렇게 걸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. 마지막 스크런치 제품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짜잔! 요거는 헤어타이 제품이에요. 이것도 What's in my bag에서 소개해드렸는데 요거는 cos에서 구입한 가죽으로 된 헤어타이 제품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어, 포니테일로 머리를 꽉 묶어주고 그 위에 요거를 씌워주면은 되게 시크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확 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이 제품은 착용하고 나가면은 항상 예쁘다는 얘기를 들었던 제품이에요. 좀 오늘은 좀 시크하고 조금 세련된 느낌을 내고 싶다 이럴 때 이 제품을 착용을 해줍니다. 이 제품은 진짜 제가 되게 아끼는 헤어 액세서리 제품이고 착용했을 때 제일 만족했던 그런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제품은 바로 이것입니다. 이게 무엇이냐면은 리본 같은 끈이에요. 동대문 종합상가에 가면은 요런 그 부자재 코너가 있는데 거기서 구입한 제품입니다. 그 보통 리본 묶을 때 쓰는 그런 공단 끈 있죠. 음, 그거에 좀 두꺼운 버전이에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한 마를 사가지고 끝에를 이렇게 약간 날카롭게 제가 가위로 커팅을 했어요. 음, 이런 식으로. 요거 어떻게 착용해 주냐면은 제가 머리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머리를 묶어도 되게 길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렇게 머리를 묶었을 때 이게 싹 같이 보이게 음, 제 머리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좀 잘랐어요. 이게 아이보리 컬러여서 확실히 좀 제 헤어 컬러랑 대비가 돼가지고 포인트가 팍 살아나고 좀 옷을 무난하게 입었을 때 이 헤어타이를 딱 매주면은 조금 더 스타일을 up해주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이거 한 마에 아마 삼천 원도 안 할 거예요. 천 원인가 이천 원 정도 할 건데 본인이 원하는 길이에 맞춰 잘라가지고 착용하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헤어 액세서리 제품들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저처럼 좀 헤어 컬러가 이렇게 어둡고 또 긴 생머리에 무난한 헤어스타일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포인트도 되고 또 스타일도 up되고 또 기분 전환도 되는 이런 액세들을 조금 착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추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